오늘은 연휴가 이제 끝났네요. 연휴가 다들 끝나서 이제 일상생활 이제 다시 이래 제자리 돌아가서 이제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습니다, 다들. <laughs> 그리고 오늘 지금 여기 용감이 하고 용감이 아기낭이들 먼저 지금 주었거든요. 다롱이, 재롱이, 아롱이, 용감이 먹이고 지금 주려고 그러거든요. 지금 왜냐하면 일단 삼색이하고 우리 까미하고 카우스 <laughs> 먼저 주면, 보면 먼저 주고 나면 이래 자꾸만 이래 아이들 내려와서 제가 이제 저도 머리를 써서 <laughs> 삼색이 찢어 보이시죠? 막 둘이만 둘이 자, 까미야. 요즘 그래도 까미가 부지런히 이래 또 나름대로 출석을 잘합니다. 자, 그리고 카우스도, 자, 카우스 여기 와서 먹어. 카우스 여기 와, 여기 와. 카우스 또 올라갈래? 하나. 자, 카우스. 카우스도 까미하고 같이 구내염과 허피스가 심한 아이라서 아마 이래 적극적으로 아침에 이것을 먹으려고 하루도 안 빠지고 여기 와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오늘은 아이들이 전부 다 저 어귀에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아마 배들이 무척 고팠나 봅니다. 아유, 이제 순식간에 다들 재롱이, 아롱이, 우리 다롱이하고 전부 다 순식간에 사료랑 이래 많이 먹었습니다. 다. 제가 아침에 오면 요즘은 사료를 먼저 이래 아이들 이래 챙겨주거든요. 워낙 이래 배고파서 아우성이라서 먼저 이래 챙겨주고 다른 아이들 챙겨주고 그래요. 아침에 이 밥 한 끼 먹으려고 아이들이 긴 시간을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도 아침에 날이 추울 때는 자, 이거 같이 먹어. 절로 절로 들어가라. 해봐요. 꼭 둘이가 같이 이래 머리를 맞대고 그러거든요. 근데 하늘이가 지금 보이지 않는데 오늘 모르겠습니다. 하늘이가 재롱이 다롱이 많이 먹었어. 아우, 밥 달라고 너무 보채더만은 아이들이 저 요즘 어기까지 나와 기다려요. 막 배가 많이 고팠는가. 사료랑 이래 주니까 정신없이 먹더라고요. 그러더만 이제 조금 다들 이래 배가 부른가. 겨울이 오니까 아이들 걱정입니다. 날이 추우면 또 아이들이 여기 생활하기가 무척 힘듭니다. 차라리 여기 여름이 낫거든요. 그런데 지금 오늘 아침에 제가 준비해서 나와보니까 상당히 찹습니다. 날씨가. 구름아, 하늘아. 봐요. 구름이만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구름아, 하늘이가 지금 예, 어서 가자, 어서 가자, 구름아. 구름아, 절로 가자. 그래, 저리 가자. 하늘이가, 네, 나라. 하늘이가 확연히 지금 며칠째 보이지를 않거든요. 가자, 구름아. 그러니까 걸음도 못 걷게 한다니까요. 앞에서. 가자, 가자, 이봐라, 이봐라.
응.
아, 장난치고.
그래.
어서 가자. 하늘이가 지금. 구름아, 구름아. 하늘이가 안 보였어. 아줌마가 걱정이다. 어? 자. 하늘이가 지금 3일째 안 보이거든요. 여기 부근에서만 항상 맴도는 아이인데, 무슨 일이 있었는가 모르겠습니다. 정말 착하고 너무 이쁜 아이인데, 아이들이 안 보이면 정말 너무너무 걱정되거든요. 근데 하늘이가 이 부근에서만 항상 여기서 태어났기 때문에 또 아이가 이 부근밖에 몰라요. 응, 먹어. 자, 먹어. 그래, 그래, 먹고 있어. 개낭아, 어? 이 먹고 있어. 아나, 개낭. 개낭아, 그 사료 먹어. 오늘은 고등어 어미낭이도 안 보이거든요. 왠지 날씨만큼 마음이 엄청 서늘합니다. 그래도 여기 하늘이 구름이 고등어 어미낭이 같이 먹을 때가 훨씬 보기가 좋더라고요. 구름아, 구름이는 하늘이가 없어도 혼자서 지금 잘 먹어요. 하늘이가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아이가 무슨 일이 있는가 싶네요. 이렇게 지금 3일째거든요. 3일째 이렇게 네. 고등어 어미하고 하늘이 주려고 이렇게 챙겨왔는데 둘이 다 보이지를 않습니다. 일단은 여기 이래 덮어놓고 혹시나 행여나 나중에 올지도 모르니까. 지금 이렇게 3일씩 아이들이 여기 왜냐면 범위가 그렇게 넓지가 않거든요. 근데 구름이는 하늘이가 없어도 잘 먹어요. 아마도 그래도 이래. <laughs> 깨끗이 먹었어요. 봐요. 국물하고 깨끗이 먹고. 구름아, 하늘이 어디 갔니? 아유, 예. 너는 하늘이가 어디 갔는데도, 구름아, 어? 둘이 같이 있다가 혼자 있으면 그래도 개낭이가 여기 항상 같이 있거든요. 개낭이는 여기 오래됐어요. 행윤아, 오늘은 아이가 나타날까 생각했는데 오늘 역시 아이가 너무 착한 아이가.
근데 커피 한 잔 먹으면 맛있다.
예, 요거 종료하고 예. 요거 찍을 때는 제가 못 봤어요. 어쨌건 오늘 일찍 나와가 찹다 날씨가 제법 막 날이 많이 차워요. 오늘 여기 또 공원 가꾸기 하는 어르신들이 일찍 나오셨어요. 일찍 나오셨어. 아이가 안 보이니까 제가 기운이 없습니다. 그래도 용감히 아기들은 아직 여기 아이들이 크면 또 영역을 찾아가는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용감히 재롱이, 아롱이, 다롱이는 아직 어리거든요. 그래서 아직 이탈을 하지 않아요. 아직. 그리고 저 하늘이도 엄청 아이가 작고 예소해서 다른 데 가도 적응하기가 힘들 텐데 이렇게 3일째 지금 안 보입니다. 무슨 일인가 도무지 알 수가 없으니까 더 답답하고 마음이 착잡하거든요. 어느 날 아이들이 안 보이면 제가 알 수가 없어요. 까미도 엄청 오랫동안 보이지를 않다가 나타나긴 나타났거든요. 근데 까미는 원래가 여기에 조금 익숙해 있는데 까미는 제법 오래된 낭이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여기 지리에 익숙돼 있거든요. 근데 하늘이는 이 밖을 나가보지 않은 아이라서 더 걱정이 되네요. 용감아, 요즘 용감이는 밥을 먹고 나면 이쪽에 와가 있습니다. 밥은 저기서 먹어도 이래 사료터가 하루도 <laughs> 이래 편할 날이 없어요. 항상 이 많은 아이들이 여기 있기 때문에 아이 하나하나가 이래 다 이래 안 보이면 좀 신경이 가고 그렇거든요. 용감아 왜? 용감이 봐요. 용감이 왜? 용감이 왜? 용감이, 어? 용감이 이거 사료 더 먹어. 자, 그래 여기서 편하게 사료 더 먹어. 용감이는 요즘 사료도 엄청 많이 먹어요. 사료 먹어. 아유, 이 치즈 봐요, 막 퍼져가 그루밍하고 저 큰 덩치에 앉아갖고 <laughs> 치즈야. 아유, 이 막 다리를 쫙 벌리갖고 그루밍하고 치즈. 어? 아이들 여기 사료에 hairball 방지하고 이래 구내염 예방되는 사료가 들어있긴 있어요. Hairball 예방되고 두 가지 성분이 들어있긴 있거든요. 까미 다 먹었어. 까미야, 너가 나타나니까 저쪽에 하늘이가 또 3일째 보이지를 않는다. 삼새가 아이들 여기 지금 다 먹고 오늘 또 하루 바쁜 시간은 지난 것 같습니다.
밥을 주다 보니까 여기 아이들이 안 보이면 엄청 걱정이 돼요. 이 아이들이 아침에 제가 이래 사루터로 올 때 다 무사하기를 항상 바라는 마음으로 여기 오거든요. 그런데 아이 제일 착하고 이래 보면 귀엽고 이래 정말 철이 너무 들었더라고요, 하늘이는. 그런데
예, 반갑습니다.
하늘이가 보이지를 않습니다. 사루터가 엄청 썰렁합니다. 날이 지금 엄청 차워요. 요즘은 가을이 없는 것 같아요. 바로 때로는 이래 겨울이 이래 오더라고요. 저기 용감이, 그래도 용감이 새끼 낭이들은 세 마리가 저기 밥 먹고 보이시죠? 따뜻하게 옹기종기 그래도 형제라고 아직까지는 같이 다들 다니더라고요. 이제 아이들이 좀 많이 큰 것 같습니다. 용감이는 저기서 또 보이시죠? 또 사료를 엄청 먹어요. 임신을 하니까 먹어도 먹어도 영양을 뺏겨서 그랬는가 막 이래 용감이가 먹는 게 끝이 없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또 태어날 아이, 그리고 좀 있으면 여기 엄청 춥거든요. 여기가 칼바람이 불어요. 여기 야산이기 때문에. 먼저 아이들 또 추운 겨울을 어떻게 또 모두 다 무사히 이겨낼지 그게 또 걱정이 되고요. 어쨌건 다가오는 일은 그때 또 어떻게 지나가겠죠, 그죠? 오늘도 다들 한 주 다들 좋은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